자, 고일 기출문제 이천십칠 년 대현고 십팔 번 할 거야. 자, 주어진 게 삼 차 방정식인데 뭐 근이 뭐 작다 크다 나오는 거니까 이거는 근의 분리, 이 차 함수의 근의 분리를 이용할 거라서 이 삼 차가 아무래도 조립제법이 될 가능성이 높지. 해보자. 그러면 일 마이너스 오 k 빼기 팔 k 빼기 이, 어? 앞뒤에 문자가 반대니까 마이너스 일일 것 같아. 는 느낌 오죠? 그래서 마이너스 일로 확인해보면 일, 그래서 마이너스 일 곱하니까 마이너스 k. 얘도 분배 법칙 문자끼리 숫자끼리 했더니 빵이 됐네요. 그래서 이 말인즉슨 x제곱 빼기 육 엑스 플러스 k 빼기 이는 영이란 이 차 방정식 형태가 된다는 거지. 일단은 해가 한 개 마이너스 일 나왔고요. 말돼? 그러면 일보다 작은 한 근, 어, 이미 있네. 얘가 마이너스 일이란 얘기고 일보다 큰 다른 두 실근이야. 그럼 얘를 설명하기 위해서 에프엑스라고 둔다면 음, 이 에프엑스가 아래 블록인데 축의 방정식이 x는 이 에이분의 마이너스 b니까 플러스 육이 돼서 삼이 되죠. 이해되지? 그랬을 때 실근이라고 하는 것은 x축하고 만나는 두 개의 값이고 이게 에프엑스일 때 그때 이게 둘 다 일보다 큰 이랬으니까 일이 요것보다 왼쪽에 있겠지. 자, 그래서 근의 분리를 내가 흔히 말해서 뭐다? 판축함이라죠. 자, 근의 분리라고 하고요. 근의 분리 또는 근의 위치관계. 그래서 내가 세 가지 판별식, 판, 축의 방정식, 함, 함수값의 부호를 연립한다. 해서 이 세 가지를 쓸 건데, 자, 판별식은 일단 서로 다르다 했으니, 다르다 했으니 얘는 양수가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축은 보니까 요 일, 이라는 것보다 확실하게 크죠? 아, 축의 방정식 x는 삼은 일보다 확실히 크다는 거 확실하고 할 필요 없고, 함수값이라고 하는 것은 요 일의 함수값은 여기서 에프 일인데 이게 x축보다 위에 있으니까 에프 일이 양수다 하면 돼. 그래서 얘는 확실해 아니까 첫 번째, 두 번째 연립하면 되겠죠. 그래서 판별식이라고 하는 게 얘지. 그래서 자, 그래서 짝수 형식으로 써도 되고 그냥 해도 약분이 될 거야. 나는 그냥 해볼게. 그래서 육십육에 삼십육 빼기 사 에이씨 일 곱하기 k 빼기 이가 양수다 하니까 사가 구랑 약분 되죠. 바로. 그래서 짝수 공식을 써도 똑같은 결론이 나오지. 구고요. 구 여기서 마이너스 k 분배 법칙 플러스 이가 양수니까 아하, 얘는 십일보다 K가 작다는 게 나왔고, 자, 그 다음에 에프 일은 여기에 대입할 거야. 자, 일을 대입을 했더니 일 빼기 육 더하기 K 빼기 이가 양수다. 그러면 K고 마이너스 팔 더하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칠이 되고, 그래서 K는 칠보다 크다. 자, 그랬을 때 모든 정수 K의 합을 구하래. 그 K가 몇이야? 지금 칠보다 크고 K가 얘는 십일보다 작다 했으니까 정수는 팔, 구, 십인데 합의를 했으니까 세 개를 더했더니 십칠에 십을 더하니 이십칠이 나오겠다. 오케이?